웬 오이가 이렇게 많아요?
오이지를 담가 보려고 양조 식초 한 컵 요 물에다 타가지고 담가놨어. 한 삼십 분 이상. 이 껍데기가 좀 지저분하고 그래서 세척하려고.
깨끗하게 씻어주려고 식초물에 담궈 놓은 거다.
물기를 싹 닦아야 돼. 오이가 스물다섯 개. 오이지를 담아 놓으면은 일주일이나 이 주 있다가 썰어가지고 양념에 참기름 넣고 조물조물조물 무치면 맛있어. 물기를 이렇게 닦는 거야.
물기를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
다른 물이 들어가면은 오이가 물러질 수가 있고 안 좋아. 다른 물 섞이지 말라고 닦아주는 거야. 이런 거 담는데도 공이 많이 들어간다고? 공짜로 되는 건 없어.
그렇네요.
<laughs> 오이가 튼실하고 좋네. 응?
맛있게 보입니다.
어, 이것도 얼마 안 가면 오이도 없어져. 유월달 가면 끝부분이 써지니까 오이도 요렇게만 넣으면은 여기가 굵으니까 이쪽 저쪽으로 넣는 거야.
네.
요리 넣었다 저리 넣었다.
어, 근데 통에 안 담고 비닐에 담으시네요.
통이 큰 게 없으니까 이 비닐에 담아갖고 뒤집기 좋게, 나중에 뒤집을 때 비닐이만 이리저리 뒤집으면 되고 숨이 죽으면 통에다 담을 거야.
깨끗하게 다 담아졌네요.
깨끗이 손질해 놓고 매운 고추도 넣을 거거든. 맵싸가라고. 매운 고추를 넣으면은 오이가 맵싸하니 그렇게 맛이 들어. 구멍을 좀 뚫어야지.
구멍을 왜 뚫어요?
고추는 그냥 담아 놓으면은 안에 물기가 들어가 가지고 먹을 때 튀어. 다른 사람 얼굴이고 옷이고 막 튀어 물이. <laughs> 그래갖고 구멍을 뚫으면은 먹을 때 물이 안 튀는 거지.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준 고추를 안에다 넣었고요.
고추씨 반 컵, 노란 설탕, 천일염, 소금 한 컵.
계란컵 없으면 종이컵으로 한 컵 하면 되고,
그렇지. 종이컵도 똑같아. 물엿도 한 컵, 소주도 한 컵, 전부 이백 밀리리터 기준이고 고추씨만 반 컵이야. 양조 식초도 한 컵, 발효되니까. 봉지를 묶어. 일단 공기를 빼고 요렇게 소금을 섞는 거야. 지금 소금을
비닐 안에서 섞어주네요.
섞어 놓으면 이따 저녁에 한번 뒤집어도 되고 내일 뒤집어도 되고, 뒤집어야 오이가 절여지거든. 절여지면 국물이 울렁울렁울렁하게 많아. 담아가지고 소금 녹을 때까지 이게 하루에 한 번이든 이틀에 한 번이든 뒤집어주고, 소금이 다 녹으면은 통에 담아가지고 오 일이나 일주일 있다가 한번 끓여가지고 식혀서 부숴. 두 번만 끓여 부수면은 변질이 없어.
물이 생기면 그 물을 끓이라는 말씀이세요?
오이 자체에서 물이 나오니까 싱거워져. 싱거워지면은 하얀하게 이렇게 골가지 같은 게 필 수가 있거든. 변할 수가 있으니까 그 오이는 건져내고 그 물만 끓여가지고 식혀가지고 다시 부수란 말이야. 그러면은 맛있는 오이지가 사각사각사각.
이건 오늘 맛은 못 보네요.
오늘만 못 보고 한 십오 일이나 이십 일 있다가 오이가 좀 쪼글쪼글해지면 좀 몰랑몰랑한 이래 휘청휘청휘청 하거든 오이가.
이거 하루 만에 이렇게 된 건 아니죠?
이건 작년에 담아놓은 거. 작년에 담아놓은 건 내가 무도 넣었어요. 무도 하나 내서 썰어볼까? 고추도.
작년에 담았던 오이지 한번.
어, 이렇게 얇게 썰어야 돼. 두껍게 썰으면은 짜오니까.
오이지가 <laughs> 모양이 예쁘게 생겼네요. 동그랗게 예쁘게 생겼어요.
작년에는 내가 오이지다가 무도 넣었었어.
무가 있으면 무도 담아도 되네요.
자, 맛을 봐봐. 짜오면은 한번 씻고.
고추도 주세요. 음,
짭짜리하지?
근데 엄청 안 짜고 피클 같은데 피클이라는 느낌이 좀 다르고.
어, 난 손으로 한번 먹어볼게. 물을 짜면은 짠물이 많이 빠져나가.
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국물김치에 있는 무 같기도 하고 맛있어요. 맛있는데?
맛있어?
네. 그냥 먹어도 되고 혹시 다르게 먹는 방법 있어요?
물기를 이렇게 짜야 더 아삭아삭하니 맛있어. 고춧가루 좀 넣고 매실청 넣고 마늘 좀 넣고 들기름도 넣고 참기름이나 들기름이나 집에 있으면 있는 거 넣으면 되고 조물조물.
그냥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거잖아요.
어른들은 매운 걸 좋아하니까 고춧가루 들어가는 거 좋아하고 이러니까 요래 먹으면 더 맛있지. 고춧가루를 더 넣어도 되는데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
향이 너무 좋은데요.
파도 썰어 놓은 거
깨소금까지.
한번 맛봐봐.
이게 더 맛있네요. 이렇게 먹으면 그냥 밥 반찬.
여름에 땀 많이 흐르고 더울 때 이거하고 밥 한 공기 뚝딱 밥도둑.
이건 일 년 내내 먹어도 되겠다. 그죠?
일 년, 이 년도 먹어도 돼. 이건 장아찌니까.
와, 고추까지 올리니까 작품인데요, 작품.
<laughs> 작품이야. <laughs> 음, 맛있다.